범죄는 해결보다 예방이 최우선이다. 범죄로부터 안전한 지역사회 구축을 위해 범죄 예방에 최선을 다하는 공공기관과 기업, 사회단체를 시상하는 제삼 회 대한민국 범죄예방대상 시상식을 만나보시죠. 지난 시월 이십육일 호암아트홀에서 제삼 회 범죄예방대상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경찰청과 중앙일보가 공동으로 주최하는 범죄예방대상 시상식은 올해로 삼 년째 지역사회 범죄 예방을 위해 공헌한 공공기관과 사회단체, 기업을 선정해 포상하고 있습니다.
안전한 삶에 대한 국민들의 욕구와 기대 수준이 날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범죄 예방에 대해서 경찰만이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지역사회 공동체 모두가 힘을 합해야 됩니다. 그러한 공동체적 노력을 발굴하기 위해서 범죄 예방 활동의 우수한 활동을 보이고 있는 각 단체들을 포상함으로써 그 효과가 전국적으로 확대되기를 기대하는 목적으로 이 시상식이 열렸습니다.
심사위원장인 연세대 이종수 교수의 공동체 속 경찰과 시민의 역할에 대한 강연이 열린 후 시상식이 시작됐습니다. 민갑룡 경찰청장의 환영사도 있었는데요.
이러한 범죄와 무질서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지역사회의 다양한 치안 환경을 종합적으로 진단하여 불안 요인을 해소해 나가야 하며, 이를 위해서는 경찰뿐 아니라 주민, 자치단체, 기업, 시민단체 등 사회 구성원 모두가 힘을 모아야 합니다.
경찰청은 범죄 예방을 위해 지역 공동체를 기반으로 한 치안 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예, 경찰청에서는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그 시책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 최근에는 그 지역사회와의 공동체 치안을 통해서 여러 치안 동반자들과 함께 범죄를 예방하기 위해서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경찰이 범죄에 취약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분석하고 진단해 줌으로써 그 지역사회의 범죄 환경이 좀 더 날로 개선될 수 있도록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경찰청과 함께 범죄 예방을 위해 노력하는 공공기관, 기업, 사회단체를 포상하는 대한민국 범죄 예방대상 시상식은 환경 설계를 통한 범죄 예방 기법인 셉테드뿐만 아니라 범죄 예방에 공헌하거나 사회적 약자 보호를 위해 힘쓴 공공기관, 기업, 사회단체에게 종합부문, 공공기관 부문, 사회단체 부문, 기업사회 공헌 부문으로 나누어 시상하고 있습니다.
서울시 범죄 예방 디자인 사업을 통해 셉테드의 국내 확산을 선도한 서울특별시청이 대통령 표창을, 주차장 등 각종 환경 개선 사업에 여성 친화적인 셉테드 설계를 적용한 인천 여성가족재단이 국무총리 표창을 수상했으며 이외에도 총 열여덟 개의 공공기관, 사회단체, 기업이 수상기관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이 큰 상을 받은 계기, 것을 계기로 해서 어, 저희 인천 지역에서 여성과 아동이 안심하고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안전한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 앞으로도 더욱더 노력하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뭐 대단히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저희 회사에서는 더욱더 책임감 있고 앞으로 이런 시스템이나 제도들을 더 확대해 가지고 좀 안전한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좀 큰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경찰청은 공동체 치안을 구현하기 위해 앞으로도 지역사회와 함께 문제의 원인을 찾고 과학적으로 해결해 나갈 계획인데요.
벌써 올해 삼 회째 범죄 예방 대상을 시상을 하고 있는데요. 그 참여하는 각 단체들이 날로 늘고 있어서 앞으로도 더 확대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경찰과 함께 범죄로부터 안전한 지역사회 구축을 위해 노력하는 공공기관, 사회단체, 기업 여러분, 제삼 회 범죄예방대상 시상식에서 수상하신 것 모두 축하드립니다. 보다 안전한 사회, 범죄 걱정 없이 국민 모두 안심하고 살 수 있는 사회가 되기를 기대합니다.